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은 빌드가 똑같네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일단은 자, 지금 보신 진영 SCM 클랜, SCM 클랜의 주자. 잠깐만 왜 이래. 예. 그렇죠. 갈색 저그입니다. 갈색 저그 박성혁 선수. 박성혁 선수. 아, 빌드가 다르네요. 네. 선 spawning pool이었고, 이거 overpool 가스네요. overpool 가스. 자, 문시윤 선수 같은 경우는 overpool 가스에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진영. 자, 하얀색 저그. 하얀색 저그. 자, 문시윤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 선수 하얀색 자주 걸리네요. 하얀색. 맑고 투명하다는 얘기죠. 자, 어쨌든 저쨌든. 자, 박성혁 선수가 일단 저글링 먼저 뽑았고, 일단 뭐 압박이 들어가지만은, 일단 뭐 그것을 맞춰갈 수 있는, 네, 방어할 수 있는 충분한 빌드이기 때문에, 일단 수비를 할 수 있겠죠. 가스 조절. 자, 가스 두 개로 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 뒤늦게 가스를 갔기 때문에 발업 타이밍 같은 경우는, 네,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네, 앞마당 먼저 두들길 수는 있겠지만은 충분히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뭐 공격을 해서 이기기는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눈치 싸움 하면서 이제부터 운영을 들어가면서 양쪽 다 준비를 해야겠죠. 가스 조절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글링을 한번 승부를, 네, 초반에 걸어보겠다는 그런 생각도 어느 정도 담겨 있는 그런 마인드죠. 일단 그럼 저글링 나가고 있는, 네, 문시윤 선수 방금 전에 그 선영민 선수의 경기도 일단 저글링으로 초반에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기분 좋게 땄거든요. 네, 그러면서 일단은 lair tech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박성혁 선수도 똑같이 lair tech 따라가지고 있는 모습. 상대방 본진을 보고 있고 이쪽은 상대방 앞마당 멀티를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서로가 뭔가 묘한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제 앞마당 멀티 타이밍은 비슷비슷하고, 자, 이제 서로가 눈치 보면서 저글링을 뽑을까 드론을 뽑을까 눈치 싸움인데, 이럴 때면요, 드론을 그렇죠, 과감히 뽑아주는 쪽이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수비라는 쪽이 더 좋은 위치를 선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서 이 상대방 가스를 몇 개나 캐는지 또 보고 있죠. 자, 서로가 두 개로 캐고, 네, 지금에도 뭐, 그쵸, 저글링은 좀 뽑아야 되는 그런 자원이 필요하고, 네, 가스가 그렇게 많이 들지 그쵸, 지금 당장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쵸, 후반에 mutalisk 싸움보다도, 초반에 그 저글링 싸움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가스를 두 개로 캐는 모습. 자, 그럼 실제 세 개로 캐주고 있는 양 선수죠. 자, 그러면서 lair tech 올라가면서 spire 올라가고 있는, 자, 문시윤 선수. 바로 짓겠죠. 자, 이렇게 되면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네, 차이가 별로 없는데, 자, 이제부터는 저글링 운영 싸움이죠.
자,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그런 대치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그러면 뮤탈리스크가 나오거나, 네, scourge를 먼저 뽑거나 이러면서 한번 싸움이 집중적으로 일어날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콜로니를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뮤탈리스크를 찍고, 그쵸? 뮤탈리스크에 한번 힘을 실어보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상대방의 저글링을 더 찍는 것을 네, 보고 있기 때문에, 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플레이하는 겁니다. 그리고 입구를 막아주는 플레이 센스 있게 막아주고요. 자, 상대방 본진 들어갑니다. 자, 드론인다. 자, 저글링 뛰어가고 있고요. 일단 콜론이 있고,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 찍힌 상황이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자, 일단 상대방이, 그쵸, 저글링 숫자가 더 나오는 걸 보고, 자, 일단은 막는 플레이, 자, 막아야 되거든요. 자, 문시윤 선수 막아야 되고, 박성혁 선수 뚫어야 되는데, 야, 막았어요. 네, 막게 되면요, 뮤탈리스크가 조금이라도 더 찍히는 쪽이 문시윤 선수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저글링으로 계속 깔짝깔짝거리기 때문에 기분 나쁘거든요. 자, 이제 뮤탈리스크와 동시에 들어가는 저글링의 콤보를 어떻게 막아낼지가 정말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저글링 더 찍었어요. 자, 뮤탈리스크 안 찍었거든요. 자, scourge를 뽑고 scourge 저글링으로 한번 압박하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자, 글쎄 방금 전 막혔기 때문에 좀 약간 무리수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빨리 들어가야죠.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자, 뮤탈리스크가 떴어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나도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박성혁 선수. 자, 본진으로 몇 개 들어가는 게 나을 텐데, 아, 결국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아, 뭔가 판단이 어정쩡했습니다. 네, 저글링으로 글쎄요, 네, 그렇게 큰 이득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맞긴 맞았는데, 왜 거기서 네, 저글링으로 좀 힘을 실었을까라는 그런 의아한 네, 판단이 드네요. 자, 이렇게 되면요, 아마다가스도 먼저 돌아가는 쪽이 문시윤 선수고, 네, 문시윤 선수가 당연히 기분이 좋고, 네, 뮤탈리스크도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뮤탈리스크를 이제부터 모아주고 있는데 숫자부터가 이제 딱 봐도 차이가 나죠. 그러면서 꼼꼼하게 상대방의 위치를 정찰 들어가면서 네, 또 다른 변수에 대한 그런 차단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한방 승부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성혁 선수 같은 경우는 승부를 준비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잘못 들어가다는 뒤잡힙니다. 이거 뮤탈리스크 숫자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뒤잡혀요. 아, 못 이기는데. 자, 아, scourge를 믿고 들어간 건가요? 자, 저글링이 들어가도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아, 글쎄요, 박성혁 선수 너무나도 아쉬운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체제.